아, 헬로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굉장히 좀 어려웠어요. 미라마가 특히 그렇죠. 근데 땅 이제 힘싸움 과정에서 어, 좀 약간 먼저 움직이고 또 아군의 포탑을 두고 선, 선발대가 전진을 하는 그런 움직임에서 약간씩 차이가 났던 그런 편입니다. 이 지금 제가 했던 요 액션 자체가 이번 편에서 제일 중요했던 그런 편이었던 것 같아요. 한번 보죠. 비행기는 무난하고 로스 남부로 털었습니다. 아, 근데 경쟁전 로스 너무 많이 걸리는 거 아니냐고. 로스 그리고 많이들 안 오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갑자기 많아졌네. 여기 정도 왔고요. 이 자리가 좋진 않아요, 사실. 좀 저지대기도 하고 이쪽 방향에서 우리를 찍어 누를 수 있는 각도도 있고, 다만 강, 강점이 이쪽 방향 강점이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이걸 먹는 건데, 이쪽은 그냥 반반 갈 수 있고요. 이쪽도 그냥 약간 반반이에요. 그래서 저의 포지셔닝은 우리가 갖는 약점 부분에 대한 시야를 확보해 놓는다. 만약 이 능선을 우리가 먹혀버리게 되면 진짜 그냥 꼼짝없이 죽어야 되거든요. 차, 차량도 세이브 하다가 죽고 막 그래서 이 뒷능선을 뺏기면 절대 안 됐어서 여기 왔습니다. 아직은 두 번째 서클이기 때문에 자리를 자리 잡, 빨리 잡지 않아도 되는데 모르겠어요. 이제 경쟁전이니까 좀 빨리 잡았죠. 티어를 좀 나눠 보자면 여기 센터 쪽 어, 시멘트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여기가 이쪽 방향으로도 이 창고랑 연합해서 좀 수비 범위가 있고, 이쪽 방향도 마찬가지고요. 이쪽 방향도 이 시멘트를 뚫기에는 좀 역부족이긴 한데 이쪽 뒤, 뒤쪽 원통 쪽이 조금 카운터긴 하죠. 그래도 위-, 원통에서 우리 쪽으로 푸시는 시-, 섣불리 못해요. 서클 이렇게 되면 창고가 너무나 좋은 일 티어, 이 주변부 아무도 못 붙여요. 그 다음에 여기 시멘트가 일 티어, 여기가 일 점 오 티어 정도 되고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저 입장에서는 약간 힘들어졌죠. 그래서 여기 구덩이 활용하려고 했어요. 여기 구덩이가 꽤 좋더라고요. 여기보다는 정확히는 여기, 여기쯤인 것 같네요. 여기쯤인 것 같네요. 여기가 차량 세이브도 되고, 여기가 지금 여기 부근이거든요. 음, 좋다. 여기 카메라 표시가 없어져가지고 패치되고, 선발대가 걸어서 붙여주고 차량 타는 거 인원 후발대 있고, 차량을 쏘는 적들 선발대가 죽여준다는 마인드죠. 무난하게 서클 진입을 했고, 서클 끝을 탄 만큼 그 다음에 서클이 튀어버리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차량을 지금 세이브가 잘 돼야 되겠죠.
이쪽 부분에서 오는 거를 확인했고, 서클이 한번 걸쳐줬어요. 저희로서는 굉장히 좋고, 서클도 이렇게 좀 이렇게 확 당겨져서 걸치기도 쉽지 않거든요. 어, 굉장히 운이 좋았던 편이고, 이 구덩이를 한번 더 쓸 수 있죠. 여기가 지금 다 평지인데 여기가 밑, 참호 형식으로 이렇게 밑에 꺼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 평야 부근으로 강점이 생겼습니다. 다만 저희 능선 이옷이 있다. 이 다음 서클이 좀 중요하죠. 이, 어, 원통 쪽에서 교전이 좀 있었고 카카오가 다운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원통 쪽 견제를 좀 하는 모습이고, 원통 왼쪽으로 뛴다. 이쪽 기절이 많이 안 떴네. 이 다음 서클이 제일 중요하죠. 역시나 튀어버리면 좀 답이 없어요. 핫바디 쪽 일단 먼저 볼게요. 다섯 발밖에 없어요. 헤드 두 방 나이스. 두 발 남았고, 저 위치 확인했고, 이쪽 부분에 있는 거 아니까 우리 뒤통수가 좀 싸하죠? 자, 서클 이렇게 되면 힘싸움 구도인데, 저희한테 호재로 작용한 건 여기 참호가, 구덩이가 한 번 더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저희가 있는 곳도 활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일 티어는 무조건 창고고요. 이 티어가 여기 시멘트 부근 능선입니다. 그리고 삼 티어가 저희 쪽이에요. 저희가 제일 티어가 낮은, 낮기 때문에 좀 눈치 싸움 해야 된다. 일단 우리 능선을 일단 주인을 확보해 놓자. 나이스. 원통 쪽 하나 기절. 핫바디 확킬 찍었고, 조장 이번 판 킬이 없네. 골드 뭐 벌거 없구만. 이쪽 너머에 적이 있는 건 알아요. 그러나 좀 일단 좀 먼 세상이고 얘부터 일단 처리를 해야 들어갈 수 있다.
서클 오고 있고, 카카오가 이쪽 부분에서 왔던 애들을 신경 쓰느라, 원통 쪽에서 왔, 왔던 애들을 신경 쓰느라 지금 좀 바쁘죠? 백팔십 도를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여기 시멘트 들어간다. 이걸 좀 뭐라고 할까? 간이 시멘트라고 할까? 간이 시멘트 쪽으로 하나 들어갔다. 뛰는 거 확인. 하, 이걸 막타를 이렇게 뺏어 먹나? 초장자리 서클인. 카카오는 서클 아웃이고. 시멘트 뛴다. 못 봤구나. 오, 원통 온다. 한 대. 파파야 뒤. 수류탄을 멀리 깔려면 어, 점프 노코가 아니라 노코 점프 이렇게 해야 멀리 갈 수 있어요. 좀 짧죠? 저거 죽은 거 어떻게 체크했냐? 경박사로 확인했나? 시멘트 쪽 교전 초장이. 창고 쪽 움직임. 아, 못 봤- 뛰는 거 못 봤구나. 저 히트. 아야야야야야야. 빨리 자리 안 좋거든요? 연막길 깔았구나. 오케이. 좋아요. 연막길 try 좋아요. 창고가 좀 그렇죠? 라스트 연막. 자, 이거 연막 왜 제자리로 까졌을까요? 내가 깐, 제자리 깐 연막인데, 술을, 연막탄은 패치고 되고 나서 피, 폭, 코킹을 하고 나서 그냥 바로 던져야 돼요. 아니면 코킹하지 말고 던져도 돼요. 코킹하고 그 퍼지기 그 텀이 퍼치도가 나서 짧아졌기 때문에 코킹하고 바로 안 던지면 그냥 제자리로 떨어집니다. 자, 백 퍼센트 강제로 이렇게. 아마 이것 때문에 연막 여러 개 좀 벌었을 것 같은데, 연막은 코킹하지 말고 그냥 던지든지, 아니면 코킹했으면 바로 던져야 돼요. 같은 자리 연막 두 개 좀 아깝죠. 이렇게 노엄폐인 지역에선 연막 하나가 엄폐 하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자, 여기서 제가 푸시를 하, 푸시를 하는 판단을 하는데, 자, 왼쪽에 핫바디가 붙었어. 그러면 일단 핫바디 쪽에서, 그러니까 창고에서 핫바디 쪽으로 샷각이 안 나오나 보다. 혹은 엄폐를 잘 먹었나 보다. 그러면 핫바디가 허리 역할을 하면서 제가 이점에 도킹을 하면 시멘트 애들이 저를 죽이러 막 달려들 때 핫바디가 옆에서 쏴줄 수 있겠죠. 또 지금 우리 본진에 있는 아군들이 쏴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비탈길만 먹어 놓는다면 차량으로 뒤 먹어서 창고 방향 엄폐 먹고 이 비탈길만 제가 확보해 놓는다면 시멘트 애들은 자연스럽게 죽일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이 다음 서클이 조금 문제긴 한데 어쨌든 시멘트를 죽이지 않으면 조금 그 다음 액션이 힘들 수 있어요. 와. 자, 서클 이렇게 되면 힘싸움 구도인데 창고가 한 번 더 걸쳤고 위쪽 능선도 한 번 걸쳤어요. 이 구, 이 능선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한 번 걸쳤다는 점. 그럼 차량을 이용해서, 아, 근데 쓸 수 없겠다. 유의미한 엄폐는 아니네요. 내리막길이기도 하고. 그럼 이렇게 되면 차량이 많은 팀이 이기죠. 창고랑 비빌 수 있는 게 차량이 많은 팀이 비빌 수 있고. 이때 제가 약간 뭐에 씌었는지 시멘트에 하나 기절인 줄 알았거든요. 시멘트 하나 기절인 줄 알고 푸시를 하는 거긴 한데 푸시를 합니다. 히트 이런 거 쏴줘야겠죠? 피 터지는 거 확인했는데, 그러니까 이, 이때, 이때 기절을 아군 기절인데 적군 기절로 잘못 알아들은 것 같아요. 이때 일단 보죠. 이 도킹해서 저는 지금 상대가 기절 살리고 있을 타이밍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폭 까봅니다. 좀 짧았어요. 뭐야 저거, 씨발. 짧았, 짧았죠? 조금 더 높게 던졌어야 되는데. 수류탄 교환각, 창고에서 오픈각. 그렇다고 지금 제가 멈칫거린 이유는 이 차, 차 뒤로 가서 회복하면 좋죠. 그런데 방금 여기 폭이 날라왔단 말이에요. 후속 폭이 또 날라올 수 있기 때문에 약간 거리를 두었어요. 지금 당장 창고에서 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빌 수 있지 않을까. 연막 까고 오나 보다. 있을 법한 곳에 쏴봤죠. 수류탄 각에서 멀어졌습니다. 일단 쭉 보고 설명해보죠. 움직임 확인. 간이 시멘트에도 하나. 일단 창고가 신경 쓰이는데 창고가 일단 나를 보는 것 같지 않아. 그리고 나 피 상태도 괜찮아. 맞으면 바로 뺀다는 마인드. 옆에서 카카오. 카카오 와주었고 엎드린 거 확인. 엎드린 거 기절. 여기서 이제 또 이때 어, 인게임에서 보였었는데 간이 시멘트 일단 하나. 창고에서 이제 다 보기 시작했죠. 사운드 확인. 간이 시멘트 클리어. 자, 이 과정이 제일 이번 판에서 제일 중요했습니다. 이 푸시가 제일 중요했고, 사고의 근거들을 얘기해 볼게요. 일단 아까 여기를 먹었던 이유는 차를 창고 방향으로 놓고 여기를 먹으면 이 시멘트 입장에서 이 아랫 능선을 먹혀버리면 죽을 맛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약점을 잘 들어왔고요. 그, 그, 예. 카운터 자리를 잘 먹었고, 이제 핫바디에 대한 피드백이, 어, 자, 음, 뭐 무슨 무슨 의도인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저길 가서 이제 시멘트 애들이 저를 죽이려고 막 돌격하고 오면 여기서 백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음, 그 점 잘 알 것 같아요. 또 이 가다가는 창고 쪽에서 샷각이 안 나오네. 창고 속에서 맞을 확률도 있고, 여기 능선을 먹으면 뒤통수가 L이다 라는 점도 있긴 한데, 음, 저는 차량이 있었기 때문에 창고 쪽을 가리기 때문에 이런 애- 플레이가 가능한 거긴 한데, 일단 뭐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포지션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아군이 개피됐죠. 아군이 언제든 다운돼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시멘트 애들이, 아이고, 네, 이거 한 번 더 나올 텐데, 어, 그 시멘트 애들이 저를 죽이면 이 자리를 뺏기면, 다시 말하면 이 차량이랑 이 능선을 뺏겨버리면 어, 핫바디 자리도 속절, 속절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쿠폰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핫바디는 제가 살고 죽는 거에 따라서 생사가 결정되기 때문에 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포지션은 뒤에 아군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내가 안 해도 돼요. 그러면 지금 당장 위험한 사람 제 쪽으로 일단 몸을 같이 들이밀어 주는 게 어땠을까? 초장은 각 벌려주고 있고, 카카오 띄워주고 있고요. 히트. 삼십 분 남았다고 또 얘기했던데.
오케이. 그리고 엄폐는 이렇게 먹으면 안 되죠. 영겁 더 엄폐죠. 연막 안에서 나오겠거니. 그러면 이제 어, 핫바디 포지션이 틀린 건 아니라고 보긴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뭐랄까 수비적인 포지셔닝이거든요. 저는 반면에 굉장히 공격적인 움직임을 취했는데, 이렇게 되면 어, 제가 살아만 있어도 이 핫바디의 포지셔닝의 의미가 있어져요. 그러면 브리핑을, 그러면 어, 코몽이 살아만 있어. 그러니까 어그로만 빼면 나머지 우리가 다 죽여줄게 라는 브리핑을 해줬으면 제가 죽기 살기로 제자리 연막 깔면서 살아만 있는 그런 액션을 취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래도. 근데 카카오가 이제 저 멀리서 여기까지 푸시를 했죠. 그러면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그렇습니다. 뭐 틀리진 않았다고 봐요. 약간의 정도의 차이, 공격적이냐 수비적이냐의 액션 차이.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좀 틀리다고 판단해요. 왜냐면 어, 시멘트가 클리어 됐죠. 그러면 남은 데가 창고랑 저 간이 시멘트 쪽이란 말이에요. 난 저지대여서 두 군데 다 견제가 안 돼. 어, 근데 한 명 마침 견제가 떴네? 견제해볼까? 견제했어요. 샷각이 안 나와. 카카오랑 내가 본 애랑 꽝 붙겠죠? 그러면 어 이제 백업이 안 돼. 내 위치에서 백업 될 수 있는 데가 아무도 없어. 그럼 나는 지금 영향력이 없으니까 빨리 붙어줘야 돼요. 걸어서. 카카오가 한 명 죽였죠? 내가 아마 본 애를 죽인 거겠죠? 이걸 왜 계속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킬 로그랑 내가 한 명 뛰던 게 카카오가 죽였어. 이쪽을 보면서 쐈는데 다운됐어. 그럼 내가 본 게 다운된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안 봐도 돼요. 다른 데를 보면 돼요. 여기서 시야 투자가 됐고 싸움이 끝났어요. 지금 어, 우리, 내, 제가 말한 가장 중요하다고 했던 포인트에서 핫바디가 영향력이 거의, 거의 없었거든요. 어, 이 점에 대한 피드백은 사실 어, 첫 번째, 그러니까 이 시멘트와의 교전에선 저는 틀리지 않다고 봐요. 다만 약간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제가 약간 어그로를 빼는 포지션으로 전환될 수 있게끔 브리핑 해줬으면 좋겠다. 백업은 적절하니까. 아니면 저의 공격적인 포지션에 발맞춰서 바로 붙인다. 왜냐면 뒤에 아군이 두 명이나 포탑에 서고 있으니까 아군을 믿고 저랑 같이 힘을 준다 라는 마인드로 했었어도 됐을 것 같고요. 이 간이 시멘트와의 교전은 좋지 않습니다. 아군이 기절시킨 걸 인지를 했고 킬 로그 분석을 통해서 다운된 걸 알았어야 됐고, 내가 영향력이 없는 걸 지금 눈치채면서 아군 쪽으로 바, 바로 붙여줬어야 돼요.
이 사이에 초, 어, 초장은 조커 역할로 잘해주고 있고요. 하나 기절. 우리 빼고 두 명인데 하나 기절. 창고 라스트. 이러면 뭐 무난하게 킬, 치킨 먹었죠. 이 차량, 이번 게임에서 이 차량이 수문장입니다. 바퀴가 하나 까, 까졌고 차량 바퀴도 두 개 지금 불나고 있고 피통도 반피예요. 이거 굉장히 유, 유용하게 아주 잘 썼습니다. 여기 밀밭이 은근히 굴곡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창고에서 이 밀밭 상대로 강점이 그렇게 있는지 좀 의심스럽긴 해요. 제가 안 보여요. 빵! <laughs> 연막이 없습니다. 확킬만 못 찍게 어림없죠? 무난하게 치킨각 나왔죠? 여기서 하나 더 좀 짚어볼 포인트가, 핫바디가 방금 일 인칭을 바꾸면서까지 그 몸이 드러나는지 체크를 했거든요. 여기서 마시멜로에서 일어서서 시야를 보다가 이렇게 몸이 드러나는지 일 인칭으로 체크를 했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일 인칭으로 안 보이면 몸이 안 드러나는 걸로 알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헤드가 보입니다. 상대 입장에서 만약 여기서 째고 있었다고 치죠. 이 구덩이에서 째고 있었다고 치죠. 여기서 총구 딱 대고 핫바디 쪽으로 쭉 직진해서 보면 헤드가 보입니다. 헤드가 보여요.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될지, 일 인칭으로 어, 안 보여도 헤드 윗부분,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시, 레, 레알 내 신체 있죠? 내, 레알 내 신체? 진짜 내 신체는 안 보이는데 이 뚝배기는 조금 더 높다. 그리고 레알 내 신체는 안 보이는데 가방이랑 총기는 보여요. 일 인칭으로 바꿔서 안 보였다 쳐도 이렇게 두 가지 정도? 이렇게 두 가지 정도만 일 인칭 시야에서 예외고, 이거 보였다. 상대가 혹시나 핫바디를 쐈으면 죽었을 수도 있다. 어, 나 왜 킬 수 없노? 그러니까 뭐 도관애든 쥐죠? 어, 핫바디 샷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굳이 일어서서 시야를 봤어야 됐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
어우, 야, 왜 이렇게 쏘- 금방 녹냐? 이번 편은 좀 어려웠죠? 어, 여기 뭐라고 불러야 되나? 요 창고, 밀밭 창고? 밀밭 창고 엔딩이었는데, 창고가 압도적으로 좋은 자리에서 또 저희가 삼 티어로 떡락하는 자리에서 서클운이 한번 크게 작용, 작용했고, 그 서클운을 잘 잡고 또 힘싸움을 꼭 굉장히 잘해가지고 치킨각이 좀 세게 나왔네요. 그 카카오는 좀 <laughs> 조랄사를 해가지고 많이 승리 포인트를 많이 못 가져갔는데, 저희는 일 등도 하고 몇 킬이냐? 킬수도 사 킬인가 그럴 텐데 삼 킬인가? 암튼 무난하게 치킨각 나왔네요. 카카오 사 킬이나 했어? 와우. 네, 전 삼 킬이었네요. 마무리하죠.